그 다음에 나와 있는 그 레벨 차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. 어, 온타리오주에 있는 이에스엘 과목들은 모두 다섯 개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A부터 시작해서 B, C, D, E 이렇게 다섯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요. A가 제일 beginner고요. 그 다음에 이에스엘 이가 최고 단계, 이에스엘의 마지막 단계입니다. 이 이에스엘 이오를 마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regular 코스로 들어가게 되는데요. 어, 이제 이에스엘 이오 점수에 따라서 칠십 점이 기준이에요. 그래서 칠십 점 이상을 받은 학생은 십일 학년 영어, 그 다음에 십이 학년 영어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을 마치게 되고요. 거기서 칠십 점 이상, 그 패스는 오십 점 이상으로 패스는 했지만 칠십 점을 받지 않은 학생은 아무래도 조금 더 영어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으로 그 다음에 십 학년 영어, 십일 학년 영어, 십이 학년 영어, 그러니까 여기 Canadian들이 아, 친구들이 같이 공부하는 그런 정규 영어 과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에스엘 A, B, C, D 중에서 E 중에서 아까 전에 그 Pre-Elite 프로그램에 이에스엘 씨오 레벨 이상이라고 지금 적혀 있는 거 보실 텐데요. 이 씨오는 저희가 온라인 자체 시험에서 보면 육십일 점에서 팔십 점 사이를 받는 친구들이거나 혹은 아이엘츠 점수 시험을 봤는데 점수가 삼 점 오에서 사 점 사 정도 나온 친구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이엘츠 점수 삼 점 오에서 사 점 사는 여기서 저희가 이에스엘 씨오라고 생각하면 이게 뭐 중급보다는 약간 더 낮은? 그렇지만 아주 뭐 영어를 정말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그런 A 레벨보다는 조금 높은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영어, 고등학교에서 영어 공부를 했다 그러면 최소한 B 정도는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